다음은 박 품결 작가자가 김현태 시인의 '인연'이라는 것에 대하여 들려주시겠습니다. 박수 그 부탁드리겠습니다. 인연이라는 것에 대한 김현태 누군가가 그랬습니다. 인연이란 잠자리 날개가 바위 위에 서쳐그 바위가 눈꽃처럼 하얀 가루가 될줄 그때서야 한번 찾아오는 것이라고 그것이 인연이라고 누군가가 그랬습니다. 등나무 그늘에 누워 같은 하루를 바라보는 저 연인에게도 분명 우리가 다 알지 못할 눈물겨운 기다림이 있었다는 사실을 그렇기에 겨울 꽃보다 더 아름답고 사람 안에 또한 사람을 잉태할 수 있게 하니 그것이 사람의 인연이라고 누군가가 그랬습니다. 나무와 구름 사이, 바다와 섬 사이, 그리고 사람과 사람 사이에는 수천 수만 번의 애달고 서라린 잠자리 날개짓이 숨 쉬고 있음을. 누군가가 그랬습니다. 인연은 소리처럼 겨울 담장을 조용히 넘어오기에, 한겨울에도 마음의 문을 활짝 열어놓아야 한다고. 누군가가 그랬습니다. 먹구름처럼 흔들거리더니, 때똥 내 손목을 잡으며, 함께 겨울나무가 되어줄 수 있느냐고. 눈 내리는 어느 겨울밤에 눈 위에 무릎을 적시며 천년에나 한번 마주칠 인연인 것처럼 잠자리 날개처럼 부르르 떠오르며 그 누군가가 내게 그랬습니다. 상장 대상 수석 대구광역시 성명 황공편내용이가같습니다 시험 대상입니다. 행정안전구장관 친구들에게 상장성 대상 습니다 i used to think that happiness hadn't been invented but that was in the bad old days before i met you when i let you walk into my heart